이벤트 공지사항. 4월 지구의 날 기념, 마카롱, 그린 택시타고 2,000원, 할인 쿠폰 받자. 그린 EV 차량을 이용한 회원 모두에게 쿠폰을 드립니다. 그린 EV 차량 2. 좋은 점. 공기 오염의 주범인 온실가스, 매연, 먼지, 이산화 탄소, 질소 배출이 전혀 없어요. 소음, 진동이 없어 조용하고 쾌적한 승차감을 경험하실 수 있어요. 기간 2021년 4월 5일부터 4월 25일까지. 대상 그린 탑승 완료한 고객, 서울 한정. 경품 2,000원 할인 쿠폰, 1일, 1인, 1회, 한정. 지급, 탑승 완료 후, 익일 중 LMS 발송, 영엉일 기준. 다음과 같이 이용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마카롱택시 앱을 실행해주세요. 스텝 1. 홈화면에서 예약하기 선택. 스텝 2. 이용하실 출발지 및 목적지 입력. 출발지는 서울시 한정. 스텝 3. 차량 선택 화면에서 그린 선택. 지구를 지키는 작은 실천, 친환경 전기택시 그린을 호출해보세요.